어, 이것도 마음에 들고 저것도 마음에 들고, 어머 웬일이야, 드레스 다 예뻐. 이것도 안 어울리고 저건 더 안 어울리네. 웬일이야, 나 드레스 못 입나 봐. 얼굴, 바디, 피부, 라인 예뻐지는 정보가 다 모이는 곳 닥터 아미. 그냥 보기엔 다 예뻐 보이던 드레스 입어보니 어떻든가요? 생각하던 핏이 나오던가요? 물론 결혼식을 앞두고 대부분의 신부들은 다이어트 합니다. 내 인생에 다신 없을 것 같은 굳은 의지로 다이어트에 덤벼들지만 체중은 줄어도 기대했던 핏은 안 나오죠. 자, 슬퍼할 것 없습니다. 아직 백 일이나 남았잖아요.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부에게 건강한 다이어트, 여기에 살이 빠져 보이게 만드는 시술이 더해지면 더 이상 울상 지을 것도 없습니다. 새 신부의 아름다움을 극대화시키는 부위 어디죠? 목, 어깨, 팔 이렇게 내려오죠. 이 부위들이 안 빠지면 실제보다 체격이 더 커 보입니다. 그걸 우리가 떡대라고 하는데요. 목은 가늘고 없던 쇄골도 만들어내면서 팔은 슬림하게 뽑아주는 시술. 그럼요, 괜히 떡대 소멸이겠어요. 유독 발달한 승모근은 보톡스로 근육의 크기를 줄여줍니다. 평소 어깨 통증이나 비대칭으로 발달한 체형이 고민이었다면 이번 기회에 요것도 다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목 뒤쪽에 거북목도 아닌데 불룩하게 올라온 요거, 요건 닥터아미의 열이주사로 쏙 들어가게 할 겁니다. 그럼 목, 쇄골, 어깨 이 라인이 말 그대로 여리여리해지겠죠? 승모근 보톡스와 열이주사로 사이즈를 줄였다면 이번에는 피하 지방층에 초음파 에너지를 전달하는 울핏으로 지방 사이즈를 다시 한번 줄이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뭉친 지방은 풀고 줄이면서 탄력을 되찾아주는 시술이죠. 결혼식이 석 달 남았을 땐 아미스킨의 떡대 소멸 패키지로 스트레스도 떡대도 모두 없애버리자고요. 이쁘고 날씬한 드레스 핏을 뽐내고 싶다면 예뻐지는 아미스킨. 구독, 공유, 좋아요 지금 바로 꾹!